네.
주세요. 한번 시작해보세요.
네.
저긴 조금 이따 뜰 거예요.
음.
제가 여기서 좀 볼까요?
예.
지금 시작해도 돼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아직 안 뜨거든요. 이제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최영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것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좋아하는 날씨는 봄, 가을인데 여러분은 어떤 날씨를 좋아하시나요? 두 번째, 내가 좋아하는 색깔은 파란색인데 여러분은 어떤 색깔을 제일 좋아하실까요? 세 번째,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피자, 치킨, 햄버거, 회입니다. 여러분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네 번째, 내가 좋아하는 운동은 탁구, 배드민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운동을 좋아하시나요? 다섯 번째, 내가 가보고 싶은 곳은 대만, 일본, 미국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외국 여행을 가보고 싶은가요? 여섯 번째, 내가 좋아하는 곳은 해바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꽃을 좋아하시나요? 일곱 번째, 내가 되고 싶은 것은 바리스타, 커피집에서 일하는 것인데 여러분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여덟 번째, 내가 태어난 곳은 울산입니다. 여러분들이 태어난 곳은 어디, 어디신가요? 아홉 번째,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은 최, 최민수, 최수종, 김혜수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연예인은 누구인가요? 열 번째, 내가 좋아하는 과일은 딸기, 멜론, 수박, 망고, 바나나입니다. 여러분들은 과일 중 어떤 과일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지금까지 저희의 이야기를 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가셔서 한 가지만 나오게 할지 전체 나오게 할지 생각하시고 그 아바타 어떤 느낌으로 할지 배경할지 알려주시면 두 번째 하실지. 아, 선생님 올게요. 조금 기다려주세요. 지금 연습하고 계세요, 대본.
선생님 너무 잘하셨어요.
네,
<laughs> 정말 차분하게 잘하시던데요.
네.
<laughs>